예수님의 보혈 선포 기도문. 요한 1서 2장 2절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죄에 대한 모든 형벌을 예수님께 두셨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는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우리 죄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해 그렇게 되신 것이지요. 이사야 53장 4절에서 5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우리가 받을 형벌을 대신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는 영원히 충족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이지요. 바로 예수님의 피가 그 모든 것을 담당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라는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친히 죽음을 겪으시고 자신의 죽음을 통해 우리를 모든 속박과 형벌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0장 18절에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면 죄 사함을 받을 수 없기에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피 흘리는 죽음을 택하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는 말씀대로 피 흘림이 없은즉 죄 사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5절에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켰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두움의 권세에서 구출되고 해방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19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이 구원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첫 번째는 에베소서 1장 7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라는 말씀대로 마귀와 세상의 모든 저주에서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두 번째는 마태복음 26장 28절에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했고, 히브리서 13장 20절에는 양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위한 영원한 새 언약을 다시 새롭게 세우셨고 또 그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과 모든 피조물과 또 모든 사람들과 함께 화평과 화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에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라는 말씀대로 전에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던 우리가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라는 말씀대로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십자가의 피로 평화의 길을 열어 하늘에 있는 것이든 땅에 있는 것이든 모든 것을 그분을 통해 자기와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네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하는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죄를 용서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모든 죄의 기록도 사라졌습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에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하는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자신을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로 드리셨을 때 단번에 죄를 없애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린 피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사했습니다. 즉, 피 흘림 없이는 죄 용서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다섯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죄에서 계속 씻김을 받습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빛 가운데 걸어가는 동안에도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넘어지거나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정죄감을 갖게 되고 그의 의에 대한 지각을 상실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우리 죄를 용서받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됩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실족하고 넘어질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 가운데 거하기 원한다면 요한일서 1장 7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은 계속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깨끗이 씻어내는 능력 때문에 소중합니다. 회개하고 고백하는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게 하사 진리 안에서 늘 자유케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여섯 번째입니다. 로마서 5장 9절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결코 죄를 짓지 않은 사람처럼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원수 마귀 사탄은 우리를 계속 고소하고 정죄하려 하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결코 죄를 지은 적이 없었던 사람처럼 의롭게 만들어 주셔서 우리에 대한 마귀의 모든 고소와 정죄가 헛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일곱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우리는 주님께 속하게 되었고 구별하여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9절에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라는 말씀대로 주님은 죽임을 당하시고 주님의 피로 세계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절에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라는 말씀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미리 아신 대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성령님을 통해 거룩하게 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그분의 피로 구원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2절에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여덟 번째입니다. 히브리서 9장 13절에서 14절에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니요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아홉 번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두려움 없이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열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사탄과 그의 권세를 이기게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1절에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증거할 때 우리는 사탄을 이깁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어린 양의 피에 우리의 증거하는 말을 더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이 이룬 것을 고백할 때 우리는 사탄을 이깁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 11번째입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속죄소에 그 피를 뿌리셨고 하늘나라의 성막의 속죄소에 뿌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지금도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영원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4절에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니라 라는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계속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이루신 일에 대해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요약한 내용을 다 같이 큰 소리로 선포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나는 사탄과 모든 저주에서 속량받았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보혈은 나를 위한 영원한 새 언약을 다시 새롭게 세우셨고 또 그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 아버지와 하늘에 있는 것이든 땅에 있는 것이든 모든 것들과 내가 화평과 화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나는 모든 죄에서 계속 깨끗하게 씻김을 받습니다. 여섯 번째, 예수님의 보혈은 나를 결코 죄를 지은 적이 없었던 사람처럼 의롭게 만들어 주셔서 나에 대한 마귀의 모든 고소와 정죄가 헛되게 하십니다. 일곱 번째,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나는 주님께 속하게 되었고 구별하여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예수님의 보혈은 나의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아홉 번째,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열 번째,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위하여 어떤 일을 하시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내가 증거할 때 나는 사탄을 이깁니다. 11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하늘에서 나를 위하여 계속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속죄소에 그 피를 뿌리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친히 영원한 속죄 제물이 되셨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이 속죄의 진리 속에 들어 있습니다. 속죄가 없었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14절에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은 단번에 온전한 제사로 모든 죄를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골로새서 1장 22절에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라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인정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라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사신 우리를 그분께서 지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에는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모든 충만함이 다 담겨 있습니다. 능력의 원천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 속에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 죽음을 이기는 힘, 두려움을 이기는 힘, 예수님의 피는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 피의 능력을 주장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